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 전에 지급받을 수 있는 추석 명절 위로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명절 위로금은 전국 지역마다 지급금액과 신청 대상이 다른데요. 일 인당 오만 원에서 최대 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추석 명절 위로금 지급 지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명절 특별 위로금은 누구에게 어떻게 지급하는지, 신청 대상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첫 지역은 서울 성동구입니다. 서울특별시 성동구는 민족 고유의 명절을 맞이하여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세대에게 명절위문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국민기초수급자 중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입니다. 지원금액으로는 국민기초수급자 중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이만 원을 지급합니다. 문의는 서울특별시 성동구 기초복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전라북도 임실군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임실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일 년 이상 거주한 다음의 사람으로 다문화 가족으로서 차상위 수급자, 심한 장애인으로서 차상위 수급자, 주민등록법상 육십오 세 이상 노인으로서 차상위 수급자가 지원 대상이며 지원금액으로는 예산의 범위에서 한 세대당 연 십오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지원하되 한 세대의 지원 대상자가 두 명일 경우 연 이십만 원, 세 명 이상일 경우 연 이십오만 원 상당의 임실사랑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문의는 전라북도 임실군 주민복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경기도 의왕시입니다. 경기도 의왕시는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설, 추석을 맞이하여 저소득층에게 위로금을 지원하여 훈훈한 명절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사업을 했는데요. 지원 대상으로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가구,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가구입니다. 지원금액은 가구당 추석 설날 각각 삼만 원 지급합니다. 문의처는 경기도 의왕시 복지정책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입니다. 국민기초수급자, 생계급여 의료급여에게 명절위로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가구, 기초생계급여, 기초의료급여 수급자가 지원 대상이며 지급금액은 한 가구당 사만 원씩 연 이 회, 설날 추석 각각 사만 원씩 지급합니다. 문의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사회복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경기도 의정부시입니다. 명절에 저소득 소외계층을 격려하고 명절위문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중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부부노인, 노인아동 세대가 지원 대상이며 지원 내용으로는 독거노인 일만 오천 원, 부부노인 이만 오천 원, 노인아동 세대는 삼만 원을 지원합니다. 문의는 경기도 의정부시 복지정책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부산광역시입니다. 부산광역시는 무의탁 독거노인 명절 위로금 지원을 통한 생활안정 및 훈훈한 명절 분위기 조성하기 위해 명절 위로금을 지급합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무의탁 독거노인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명절 위로금을 오만 원을 지원하며 신청 방법으로는 구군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문의처는 노인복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서울특별시 강남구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복지급여 수급자가 대상이며 지급 시기는 설, 추석 이 회 지급하며 지급금액으로는 의료, 생계급여 수급자에게 가구당 육만 원을 지급합니다. 차상위 계층에게는 가구당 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 방법으로는 수급자 계좌에 직접 입금됩니다. 다음 서울특별시 구로구입니다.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주민에게 명절 위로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기초생계 의료급여 수급권자 독립유공자가 대상이며 지급 시기는 추석, 설 명절에 지급되며 지급금액은 이만 원으로 연 이 회 지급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동주민센터, 구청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서울특별시 양천구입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관내 저소득 한부모 가족으로 지원 내용으로는 세대당 연 이 회, 명절 위문금 삼만 원을 계좌 입금합니다. 다음 경남 김해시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기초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에게 명절위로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세대당 설, 추석 명절 각각 오만 원씩 지급됩니다. 다음 평택시입니다. 명절위로금 대상자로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차상위계층, 사회복지시설 생활자가 지원 대상이며 지원금액으로는 한 가구당 삼만 원씩 각각 설날 추석에 지급합니다. 다음 경기도 포천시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관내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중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포천 사랑상품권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을 지급합니다. 다음 서울 강서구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기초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에게 명절 위문금을 지급합니다. 지원금액은 가구당 연 이 회 각각 오만 원씩 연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자, 오늘은 추석 명절 전에 지급받을 수 있는 추석 명절 특별위로금에 대해 정보를 드렸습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육십오 세 노인 저소득 취약계층 등 지역마다 지급 대상이 각각 다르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